그래, 반갑다. 당연히 overfarming을 가며 시작한 판. 요네한테 걸렸지만 요네 정도까지는 그래도 괜찮다. 경험치는 안 놓쳐서 지장 없는 데스다. 나봤자 레벨 차이가 조금 날 뿐인데 상대는 요네. 람머스로 상대하기 그나마 쉬운 챔프이다. W로 미니언을 먹으면서 간보다가 도발로 여진을 터트려서 딜교까지 해준다면 생각보다 킬각도 자주 나온다.
어? 뭐, 뭐라고? 어? 야! 이십팔 대!
그래도 괜찮다. 그 후로 비슷한 방법으로 요네를 상대해주니 어느새 빈사 상태가 된 요네. 요네가 오렙 찍기 전에 다이브를 본다면
야, 한 대만 때려주라!
그래도 괜찮다. 실수로 요네를 키워버려서 overfarming으로 도망쳤다. 근데 미니언을 안 먹고 찡찡대는 요네. Q산타를 쌓고 다가오지만 궁극기로 씹어주고
와엄마 심리전 봐라 이 새끼.
mana가 없어서 일단 후퇴를 해주고
미안해! 오, 와, 이거 못 참지. 아!
그래도 괜찮다. 람머스가 라인 복귀하고 있는데 싸가지없게 카정원 카서스를 잡아주고 그 후로 킨드레드가 갱을 와서 요네 궁을 점멸로 막아주며 깔끔하게 호응했다.
어머, 또 왜 지랄. 아, 야, 존나 잘해 미친.